Road Rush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는 모험과 기술의 한계를 동시에 넘나드는 진짜 괴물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유니목 육백육십육 카본 아라미드 익스페디션 트럭입니다. 이 차량은 단순히 트럭이 아닙니다. 극지방, 사막, 정글, 산맥 어디든 갈 수 있는 살아있는 탐험기지, 그리고 인간이 만든 가장 강력한 off-roader 중 하나입니다. 메르세데스 벤츠가 자랑하는 유니목 시리즈는 이미 전설적인 오프로드 능력으로 유명하지만 이번 이천이십육 년형은 완전히 새로운 수준으로 진화했습니다. 먼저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유니목 육십육 카본 아라미드 익스페디션 트럭은 이름 그대로 차체 전체가 초경량이면서도 고강도의 카본 아라미드 복합 소재로 제작되었습니다. 이는 군용 방탄복이나 항공기 외피에 사용되는 소재로 가벼우면서도 충격과 열, 부식에 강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덕분에 차량의 무게는 이전 세대보다 약 십오 퍼센트 감소했지만 내구성은 오히려 사십 퍼센트 이상 향상되었습니다. 퀵스 구동 시스템은 이번 모델의 핵심입니다. 세 개의 엑슬이 완벽하게 동기화되어 작동하며 각각의 휠은 독립 서스펜션을 통해 극단적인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접지력을 제공합니다. 진흙, 눈, 모래, 암석, 어떤 상황에서도 멈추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육 모델에는 차세대 듀얼 모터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 탑재되어 있으며 전기 모터와 디젤 엔진이 동시에 작동하여 총 칠백이십 마력의 출력을 발휘합니다. 이 괴물 같은 힘은 트럭임에도 불구하고 영에서 백 킬로미터 초까지 단 육 점 팔 초 만에 도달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또한 익스페디션 트럭답게 장거리 여행과 탐험을 위한 기능들이 가득합니다. 루프에는 태양광 패널이 설치되어 있으며 자체 발전 시스템으로 조명, 냉장, 위성통신 장비 등을 구동할 수 있습니다. 내부에는 침대, 주방, 샤워 공간, 그리고 스마트 제어 패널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마치 이동식 고급 아파트와도 같은 느낌이죠. 특히 이천이십육 버전은 인공지능 기반의 탐험 어시스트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실시간 지형 분석과 기상 데이터를 통합하여 최적의 주행 경로를 제시하고 타이어 공기압과 서스펜션 강도를 자동 조절합니다. 조종석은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으로 카본 파이버와 가죽, 알루미늄이 조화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십오 인치 풀 디지털 클러스터와 에이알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시스템은 드라이버에게 필요한 정보를 직관적으로 제공합니다. 또한 삼백육십 도 카메라와 드론 연동 시스템으로 외부 상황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야외 환경에서의 생존성과 자급자족 능력 역시 유니목의 자부심입니다. 최대 삼천 리터의 연료 탱크, 천 리터의 물 저장 탱크, 그리고 위성 기반 긴급 구조 신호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만약 문명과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오지에 고립되더라도 이 트럭 하나로 몇 주 동안 생존이 가능합니다.
이번 모델의 또 다른 하이라이트는 맞춤형 익스페디션 모듈 시스템입니다. 사용자의 목적에 따라 트레킹, 캠핑, 군용, 구조용, 과학 탐사용 등 다양한 모듈을 손쉽게 교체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캠핑 모듈에는 접이식 침대와 소형 주방이 포함되어 있고 구조 모듈에는 의료 장비와 드론 제어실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완전히 유연하고 실용적인 설계죠. 유니목 육삼육 카본 아라미드 익스페디션 트럭은 단순히 오프로드 차량을 넘어 인간의 탐험 정신과 기술 혁신이 결합된 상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트럭을 보면 불가능한 길은 없다는 문장이 떠오릅니다. 그만큼 이 차량은 모든 지형, 모든 기후, 모든 상황을 이겨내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제 상상해보세요. 당신이 이 트럭을 몰고 시베리아의 끝없는 설원을 달리거나 아프리카 사하라 사막을 가로지르거나 남미 안데스 산맥의 험준한 길을 넘고 있는 모습을요. 엔진의 낮고 묵직한 소리, 타이어가 대지를 움켜쥐는 감각, 그리고 눈앞에 펼쳐진 미지의 세계. 이 모든 것이 이천이십육 유니목 육백육십육 익스페디션 트럭이 선사하는 경험입니다. Road Rush는 앞으로도 이런 혁신적인 차량과 모험의 이야기를 계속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댓글로 여러분이 가고 싶은 최고의 오지 탐험지는 어디인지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전설적인 머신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Road Rush였습니다.
감사합니다.